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민법 및 민사특별법 실전 문제풀이 399선 제6강 시간으로서 51번부터 60번까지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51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51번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기망행위란 속이는 거죠. 표의자에게 그릇된 관념을 가지게 하거나 이를 강화 유지하게 하려는 일체 행위를 말한다. 맞습니다. 2. 타인의 과실이 있는 기망행위로 인하여 착오에 빠져서 한 의사표시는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자, 사기에 의한 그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는데 이때의 기망행위는 과실 있는, 타인의 과실 있는 기망행위가 아니라 타인의 고의죠. 고의. 고의가 있는 기망행위다. 아주 상대를 이용하려고 하려는 고의가 있어야 돼요. 고의 있는 기망행위. 이거 틀렸네요. 3. 표의자의 기망행위로 인한 착오는 주관적인 것으로도 족하고 그 착오는 동기의 착오라도 무방하다. 그렇죠. 기망행위로 인한 착오는 주관적인 것도 족합니다. 맞고요. 4. 재산상의 손해를 입히려고 하는 의사가 기망행위를 하는 자에게 있을 것을 요하지는 않는다. 그렇죠. 기망행위를 하려는 자가 고의로 하면 됐지 반드시 재산상의 손해를 입히려는 의사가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맞고요. 5. 매매의 목적물에 대한 흠이 있음에도 이를 속이고 매도한 경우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야 매도인의 하자 담보 책임이 경합한다. 그렇죠. 경합을 해서 더 강한 쪽으로 가는 겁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은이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52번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 표의자가 제3자의 사기로 의사표시를 한 경우, 뭔 얘기냐면, 자, 표의자가 있습니다. 제3자가 있어요. 이 제3자가 사기를 쳐서 표의자가 의사표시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의사표시를 또 다른 상대방에게, 자, 제3자가 아닌 상대방에게 한 겁니다. 상대방이 그 사실, 즉 사기친 거를 과실 없이 알지 못한 때에는 표의자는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없습니다. 자, 틀렸고요. 두 번째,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의 상대방의 포괄승계인은, 자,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의 상대방의 포괄승계인은 사기를 이유로 한 법률행위에 취소해서 대항할 수 없는 선의의 제3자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요거는 그 사기에 상대방이 사기를 한 거야. 그 사기친 사람의 포괄승계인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대항할 수 없는 선의의 제3자에 포함되지 않고 상대방으로 보는 겁니다. 자, 틀렸고요.
3번 제3자의 기망행위로 신용보증서명에 서명한다는 착각에 빠져 연대보증서명에 서명한 경우 사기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요거 주의하셔야 되는데 언뜻 보면 맞는 지문 같은데 맞는 지문이 아니라 사기를 이유로 한 의사표시, 사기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는지 여부를 가려야 합니다. 가려야 한다. 예, 가려야 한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됩니다. 자, 이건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습니다. 4번 교환계약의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그가 소유하는 목적물의 시가를 허위로 고지한 경우 원칙적으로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가 아니라 없답니다. 없다. 교환 같은 경우는 서로 예를 빌라나 토지를 교환한다든가 이런 경우인데 자기가 소유한 물건물의 가격을 약간씩 뻥을 칩니다. 가격을 살짝 올린다는 얘기죠. 허위로 고지를 합니다. 서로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사기를 이유로 취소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매도인이 이제 매수인에게 목적물의 시가를 고지하지 않거나 시가보다 높은 가격을 시가라고 고지한 경우 상대방의 의사결정에 불법적으로 간섭을 한 건 아닙니다. 그 고지를 했다 뿐이지 그 상대방이 그게 시가보다 높은지 시가보다 낮은지 조사를 본인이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근데 있다고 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5. 갑의 대리인 을의 사기로. 자, 갑의 대리인 을이 사기를 쳐서 을에게 매수 표시를 한 병은 사기를 당한 겁니다. 이 경우에 갑이 그 사실을 알지 못한 경우, 즉 갑은 몰라요. 을이 사기친 거다. 사기를 이유로 법률행위를 취소할 수 있다. 즉 병은 갑과 을은 동일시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을이 사기를 치면 갑이 알든 모르든 갑이 사기친 게 되는 거예요. 법률상. 그래서 상대방과 동일시할 수 있는 인물, 그런 경우에는 상대방이 알든 모르든 취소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대리인의 경우에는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구하는 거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53번 문제 보겠습니다. 갑은 A 제3자를 위한 계약의 수익자가 아닌 자 A의 기망행위로 자기 소유의 건물을 을에게 매도하고 소유권을 이전하였다. 이게 정리를 하면 갑이 누구에게? 을에게 이전을 했어요. 소유권을 이전을 했어. 근데 누가 기망을 해 사기를 쳐서 A라는 자가 사기를 친 거예요. A라는 자가. 이 경우에 여러분들은 꼭 아셔야 돼요. 을이 이 상황을 모른다면 을의 소유권 이전 등기는 유효한 거고, 을이 이 상황을 알거나 알 수 있었다면, 즉 과실이 있었다면 을의 소유권 이전은 무효인 겁니다. 그것만 알면 이 문제는 쉽습니다.
1. 갑이 사기당한 사실을 을이 알 수 있었을 경우에 갑은 을과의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죠. 있는 겁니다. 이때는. 없다고 제가 틀렸고. 2. 만약 A가 을의 대리인 때, A가 을의 대리인이라면 A는 을과 동일시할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을이 몰랐다 하더라도 갑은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을이 선의 무과실이더라도 갑은 을과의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3번. 갑이 A를 상대로 불법 행위를 원인으로 하는 손해배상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을과의 매매 계약을 취소하여야 한다. 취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는 취소할 필요는 없고 그냥 그 손해배상을 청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4번. 을이 건물의 하자에 관하여 계약 체결 당시에 선의 무과실이더라도 갑에 대하여 하자 담보 책임을 물을 수 없다. 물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민법 제581조에 나오죠. 틀렸고요. 5번. 을이 병에게 건물을 양도한 경우, 자, 을이 병에게 새로운 제3자에게 양도한 겁니다. 갑이 을과의 매매계약을 취소하면 그 효과는 선의의 제3자 병에게, 자, 선의의 제3자 병에게는 주장할 수 없다죠. 사기 강박에 의한 거라 하더라도 절대적 무효가 아닌 이상 선의의 제3자에게는 주장할 수 없습니다. 민법 제110조 제3항에 나오는 규정입니다. 틀렸습니다. 다 X가 하나만 O, 옳은 것을 구하는 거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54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54번 착오, 사기, 강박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부동산 매매에서 시가에 관한 착오는 일반적으로 법률행위의 중요 부분의 착오에 해당하지 않는다. 틀렸고요. 두 번째, 표의자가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하여 상대방이 손해를 입은 경우, 자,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 취소한 겁니다. 상대방은 불법 행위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불법 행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판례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3. 제3자의 사기로 인하여 매매계약을 체결하여 손해를 입은 자가 제3자에 대해 손해배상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매매계약을 취소할 필요는 없다. 판례에 나옵니다. 틀렸고요. 4. 매도인의 기망에 의해 매매계약 체결 시 토지의 일정 부분을 매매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특약. 어떤 토지를 매매계약을 했는데 그 중에 일정 부분을 계약에서 제외하기로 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만 매매하기로 한 경우입니다. 이러한 특약을 체결한 경우 그 특약만을, 요 특약만을 기망에 의한 법률행위로서 취소할 수는 없다. 맞습니다. 그거만 할 수는 없고 전체를 해야죠. 어떻게 그 부분만 기망행위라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럼 맞는 질문이고요. 5번. 강박에 의해 이루어진 소송행위는 원칙적으로 취소할 수 없다. 이 법률행위, 소송행위는 취소할 수 없습니다. 취하를 해야지.
자, 틀린 겁니다. 다 X고 하나만 O니까 옳은 것을 구하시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55번. 하자 있는 의사표시, 즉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를 말합니다. 옳지 않은 것은 1번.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의 취소는 선의의 제3자에게는 대항하지 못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2. 제3자는 특별히 사정이 없는 한 선의로 추정되므로 표의자가 제3자의 악의를 입증해야 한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이다. 맞습니다. 3. 채무자가 보증인을 기망했어요. 그래서 보증계약을 체결한 경우 보증인은 채권자가 기망상의를 알았을 때만 취소할 수 있다. 무슨 만, 요걸 한번 의심하라고 했어요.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즉 과실이 있었을 때도 취소할 수 있습니다. 만자가 붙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됩니다. 4. 표의자가 강박의 결과 공포심을 일으키는 것 외에도 그 공포심에 의하여 제 의사표시를 해야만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가 된다. 그렇죠. 의사표시를 안 하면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는 아닙니다. 이건 맞는 지문이고요. 5. 제3자에 의한 사기 강박의 경우 상대방 없는 의사표시예요. 자, 상대방이 없을 때는 언제든지 취소 가능합니다. 이거는 뭐 상대방이 없기 때문에 맞는 지문이죠. 다 O고 하나만 X, 지금 옳지 않은 걸 구하니까 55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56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56번. 갑소유의 A 도자기 시가 1,000만원. 이런 갑소유의 A 도자기를 탐내던 미수습자 을은 갑에게 A 도자기가 모조품이라고 속이고, 자, 그리고 50만원에 매수하였다. 갑이 의사표시에서 판 거예요. 50만원에 지금. 그럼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입니다. 그 후 을은 선의의 병에게 A 도자기를 1,000만원에 팔기로 계약을 한 후 을이 아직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병은 지금 선의의 병은 갖고 있는 게 아니죠. 선의 갖고 있어야만 선의 취득이 되는데 지금 선의 취득이 안 돼요. 왜? 점유 개정 상태이기 때문에 판 을이 아직 갖고 있는 겁니다. 이 경우 지금 틀린 설명. 자, 보겠습니다. 1. 갑은 사기를 이유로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그렇죠. 사기당했으니까 당연히 을에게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겁니다. 2. 갑이 사기를 이유로 취소한 경우 소유권은 갑에게 있다. 그렇죠. 50만원 돌려주고 내 거다 하면 갑에게 있는 겁니다. 갑이 취소할 수 있는 상대는 병이 아니라 을이다. 이건 역시 맞고요. 갑이 매매 목적물의 가치에 관한 착오를 하였는 바 이는 동기 착오에 해당이 된다. 맞는 지문입니다. 선의의 병은 소유권을 취득함으로 갑은 병에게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 지금 갑은 병에게 소유권을, 병이 이 도자기를 가지고 있다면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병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선의 취득이 안 돼. 취득하지 못한 거야. 그러면 갑은 병에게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요 경우에 한해서는. 틀렸죠. 그래서 56번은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걸 구하는 거니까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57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57번입니다. 57. 갑은 을에게 의사표시를 발신한 후 법원에서 성년후견 개시 심판을 받았는데, 자, 성년후견 개시 심판을 갑이 받은 겁니다. 갑. 이러한 사정을 알지 못하고 그 의사표시를 수령한 을이 수령 당시 미성년자이었을 경우, 자, 을은 미성년자입니다. 을은. 자, 갑은 처음엔 성년자였고 나중에 피성년 후견인이 된 거고, 을은 애초부터 미성년자인 겁니다. 이러한 경우 의사표시 효력에 관한 법률 관계를 설명한 것 중 맞는 것은? 하나씩 보겠습니다. 1. 갑의 의사표시는 피성년 후견인의 의사표시이므로 당연히 무효다. 무효가 아니죠. 갑이 의사표시를 했을 때는 피성년 후견이 아니라 성년이기 때문에 그의 의사표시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한 의사표시를 발한 다음에 의사표시를 한 이후에 피성년 후견인이 되는 거, 그 의사표시자가 그 의사표시를 한 후에 사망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고 제한능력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의사표시 효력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X. 2번. 을은 의사표시의 수령 당시 미성년자이므로 갑의 의사표시가 도달되어 유효하다고 주장할 수 없다. 틀렸죠? 을은 있습니다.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그 제한능력자인 을에게 있어서 의사표시가 도달되어 있는 경우에 그 유효함을 갑이 주장할 수 없는 것이지, 그 제한능력자인 을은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 3. 갑의 의사표시는 을의 법정대리인 병이 도달한 경우 도달시로 소급하여 효력을 발생한다. 도달시로 소급하는 건 아니죠. 병이 그 법정대리인 병이 알면 그때부터입니다. 그때부터 소급하지 않고 그때부터 효력을 발생한 겁니다. 도달은. 자, 그래서 X. 4. 갑은 그의 의사표시를 제한능력자임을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 자, 맞는 말이죠. 예, 의사표시는 했기 때문에 그가 피성년 후견이 되었다 하더라도 취소할 수 없습니다. 5. 갑이 피성년 후견으로 되었다는 사실을 을이 알았을 경우에는 갑의 의사표시는 소급하여 효력을 상실한다. 소급하여 효력 상실하지 않습니다. 바로 도달시에 효력을 발생합니다. 그 갑의 의사표시를 발신한 이후에 피성년 후견인으로 되었다는 사실을 을이 알든 모르든 도달시에 효력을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X, 다 X고 하나만 O. 자, 맞는 걸 고르니까 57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58번입니다. 58. 우리 민법은 의사표시의 효력 발생 시기에 관하여 도달주의를 취하고 있다. 다음 중 도달주의 예로서 발신주의를 취하는 것이 아닌 것은, 자, 그러니까 발신주의가 아니니까 도달주의를 찾으란 얘기입니다. 도달주의를. 자, 1번. 제한능력자의 상대방의 최고에 대한 제한능력자 또는 법정대리인의 확답. 자, 이거 발신주의 맞고요. 2번 사원총회의 소집 통지 역시 발신주의 맞습니다. 3. 채권자의 채무인수에 대한 승낙의 확답 역시 발신주의 맞고요. 4번 격자지간의 계약에서 승낙의 효력 발생 시기, 예, 승낙한 사람이 보냈을 때 바로 발신주의 맞습니다. 5. 제3자를 위한 계약에서 이익의 향수 여부에 대한 최고, 이거는 꼭 도달을 해야 됩니다. 이건 도달주의입니다. 도달. 자, 그러니까 발신주의가 아니죠. 다 오고 하나만 X 아닌 걸 고르니까 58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59번 문제입니다. 59. 다음은 의사표시의 효력 발생 시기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1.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는 그 통지가 상대방에 도달한 때로부터 그 효력이 발생한다. 맞습니다. 2. 의사표시자는 발신 후 도달 전까지, 도달 아직 안 한 거죠. 그 의사표시를 처리할 수 있다. 거둬들일 수 있다. 맞습니다. 3. 의사표시의 불착 또는 연착은 모두 표의자, 즉 의사표시자의 불이익으로 돌아간다. 맞습니다. 4번. 발신 후 의사표시자가 사망하거나 행위 능력을 상실하여도 그 의사표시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정확한 설명이고요. 5번. 법원의 공시송달 명령이 없이 일간신문지상에 공고를 낸 경우에는 공고를 통하여 상대방에게 통지가 도달되었다는 입증이 없어도 상대방은 그 공고를 알았다고 인정할 수 있다? 없다죠. 이건 법원 게시판에 되기 때문에 법원의 공시송달 명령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없다. 자, X 다 오고 하나만 X. 자, 틀린 걸 고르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60번 문제입니다. 60. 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등기 신청에는 쌍방 대리가 허용된다. 맞습니다. 2번. 의사능력 없는 대리인의 대리행위는 무효이다. 맞고요. 행위 능력, 즉 제한능력자인 경우에 가능하지만 의사능력 없는 대리인의 대리행위는 그것은 무효입니다. 3. 수권행위의 철회는 임의대리권과 법정대리권의 공통된 소멸원인이다. 틀렸죠? 수권행위라는 것은 임의대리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임의대리는 해당이 되지만 법정대리는 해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통된 게 아니죠. X. 4. 복대리인은 본인이나 제3자에 대하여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 맞고요. 5. 행위능력자인 대리인이 성년 후견 개시 심판을 받으면 그가 선임한 복대리인의 대리권도 소멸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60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민법 및 민사특별법 문제풀이 6강이었고 51번부터 60번까지 부지런히 푸셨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